고려엉겅퀴는 우리나라 산과 들에서 자생하는 토종 약초로 특히 간 건강을 지키는 데 뛰어난 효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통 한의학에서는 간의 열을 내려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약재로 귀하게 다루었지요. 현대 연구에서도 고려엉겅퀴 속 실리마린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작용을 도와 간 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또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어 술자리, 다음날 숙취 해소에도 쓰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 위장 기능 강화와 염증 완화에도 유익합니다. 단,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려엉겅퀴, 자연이 준 간 건강의 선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곤드레 나물이 고려엉겅퀴입니다. 학명은 CIRSIUM SETIDENS이고 국화과 식물로 봄에 어린잎을 데쳐 나물로 무쳐 먹으면 곤드레 나물이 되고 말려서 저장해 두었다가 겨울에 곤드레밥으로 즐기기도 합니다. 즉, 곤드레는 고려엉겅퀴의 식용 이름이고 약효를 이야기할 때는 고려엉겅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